자, 반갑습니다. 네, 카테랑 중고차, 대형차, 제네시스 전문 맛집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제네시스 G80 RG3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인기 많고 귀한 화이트 바디에 또 이 차량은 한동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게 아직도 엔진 미션 보증기간 많이 남아있고요. 또 이 차량은 2.5 터보 AWD 모델인데 실내 추가 옵션이 650만원가량 들어간 차량입니다. 또 실내에는 인기 많은 브라운 시트가 내장되어 있고요. 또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당하고 상태도 완전 그림 같은 차량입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G80 RG3 2.5 터보 AWD 모델이고요. 연식은 2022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53,000km 뛴 차량입니다. 네, 아직도 엔진 미션 보증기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여부는 운전석 앞 휀더, 판넬 한 군데 교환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인기 많고 귀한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본넷 부분, 네, 아주 깨끗하고요. 긴급제동 smart cruise control에 필요한 SCC 반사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around view에 필요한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저한테 차량 문의 주실 때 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더욱더 빠른 상담 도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지능형 헤드램프, 네, 이건 하이테크 패키지 추가 옵션입니다. 네, 510만원가량 popular 패키지에 묶인 옵션이고요. 네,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휀다 부분, 네, 아주 깨끗하고요. 네, 이쪽 휠은 여기 약간 생활기스 정도 있습니다. 네, 정말 깨끗합니다. 네, 이쪽 휠도, 네, 이쪽 휠은 기스 거의 제로급이고요. 자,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아주 넓고 아주 깨끗합니다. 네, 여기 트렁크 실내 보시면, 네, 침수나 사고 흔적 전혀 없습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이쪽 휠은 기스 제로급이고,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내쪽 휠과 모두 다 상태 양호하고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고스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를 보시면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한번 시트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네, 브라운 시트 정말 그림 같습니다. 화이트의 브라운 시트, 네, 정말 그림입니다. 네, 여기 밝은 브라운과 여기 또 어두운 브라운, 투톤 브라운 시트입니다. 자, 제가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운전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네, 여기 일단 실내 순정, ambient, 네, 모드 등 들어가 있고요. 네, 밝기, 색상 조절 다 가능합니다. 여기 VDC, auto stop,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있고요. 여기 전동 핸들 있습니다. 네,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이것도 popular 패키지에 묶인 추가 옵션이고요. 네, 여기 12.3인치 3D 클러스터, 네, 전열기 기판, 네, 이것도 하이테크 패키지에 묶인 옵션이고요. 그리고 전방주시 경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52,950km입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에 들어가는 추가 옵션인데, 네, 후측방 모니터 이렇게 나오고요. 네, 그리고 핸들 가죽 까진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네, 여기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차선 이탈 있고요. 핸들로 잡아주는 이 옵션은 안전성, 편의성 부분에서도 아주 좋고 또 특히 보험료 할인 옵션입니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여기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여기 하이패스, 네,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뒤쪽에다가 놓는 거고요. SOS, 뒷좌석 전동 커튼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네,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140만원가량 추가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에 들어가는, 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네, 자동 주차 보조, 네, 그리고 후방 주차 보조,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아까 또 설명드렸다시피, 네, 후측방 모니터까지 있고요. 내비게이션에, 네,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일단, 네, 풀터치 스크린도 가능하고요.
뭐 DMB, 뭐 미디어, 지니뮤직, 멜론, 네, 뭐 시네마, valet 모드, 뭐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뭐 시트로 조정할 수 있고 connected 서비스도 있고요. 네, 여기서 가장 메인 옵션인 게 고속도로 주행 보조. 네, 고속도로에서 설정 속도와 차간거리에 맞춰 차로를 유지하며 주행하도록 도와주는 옵션이 있고요. 네, 고속도로에서 내비게이션 정보에 맞춰 자동으로 주행 속도를 조절해주는 옵션입니다. 그러니 속도 위반할 일은 없겠죠, 전혀. 네, 아주 편안해졌습니다. 네, 여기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네, LCD식, 네, 프로트 에어컨 공조 기능 있고요. 네, 또 LCD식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열선 핸들 있고요. 여기 USB, USB 충전 케이블, 여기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네, 여기 볼륨 조절하는 버튼하고, 네, 내비게이션 켜고 끄고 하는 버튼입니다. 여기 조그 다이얼 및 DIS 있고요. Auto hold, 다이얼식 미션, 네, 여기 드라이브 모드 조정하는 버튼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차키는 보조키하고 여기 카드키까지 모두 다 있고요. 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네, 자동 주차, 네, 기능이 있습니다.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역시나 아주 상태 그림 같습니다. 네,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네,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1에 들어가는, 네, 수동식 커튼 있고요. 네, 그리고 앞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네, 여기 뒷좌석, 네, 공조 기능, 네, 이것도 컴포트 패키지 옵션입니다. 그리고 여기 컵 홀더 있고요. 네, 여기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들하고, 네, 조그 다이얼 있고요. 네, 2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네, 이 옵션도 다시, 네, 이 옵션까지 컴포트 패키지 옵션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고 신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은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액은 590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카테랑 중고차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